안녕하세요, 김유라입니다. 오늘은 도미니크 크로의 심플하게 산다 가지고 왔어요. 되게 표지가 심플하죠? 되게 유명한 책인데 인제 읽어보게 됐습니다. 이 저자가 되게 특이해요. 프랑스 출신 수필가인데 영문학 석사를 취득하고 영국, 미국, 일본에서 교사 생활을 했어요. 일본 얘기도 되게 많고 처음에 저는 일본 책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일본 책이 아니라 일본 사람이 쓴 책이 아니라 프랑스 출신 수필가의 책이었습니다. 되게 삶의 다양한 걸 다루고 있는 책이라서 되게 좋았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쓸데없는 거를 버리면서 비워내니까 당신의 물건을 노리던 도둑, 화재, 진드기, 시기심 많은 이웃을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평화로움을 누려보자. 꼭 필요한 최소한의 물건보다 더 많이 소유하는 것은 곧 새로운 불행을 짊어지는 것이다. 여백에 있는 방은 빛으로 채워진다. 물건이 거의 없는 방에는 찻잔 하나도 존재감을 가진다. 사실 지금 이 방의 경우는 여러분 보이는데 빼고 좀 많이 지저분하거든요. <laughs> 책이 점점 많아지고 제가 바쁘다는 핑계로 정리를 하지 않고 있어요. 이걸 읽으니까 빨리 정리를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막 들었습니다. 현관에 두는 물건은 하나하나가 집의 기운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쾌적하고 깨끗해야 하며 화초를 두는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현관도 치워야겠다 이런 <laughs> 생각을 또 하면서 화초를 하나 사야 하나? 물건은 많이 가지는 게 아니라 좋은 것을 가져야 한다. 적게 소유하되 제일 좋은 것을 소유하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냄비 코팅 안 된 거 가지고 있는데 후라이팬이 딱 한 개예요. 여러 개 가지는 걸 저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후라이팬 한 개. <laughs> 계속 닦아서 쓰는 거죠. 한 사람이 소유하는 물건은 여행 가방 한두 개 전부 담을 수 있을 정도여야 한다. 제가 해외 한 달 살기 하면서 살아보니까 와, 내가 그렇게 큰 집에 많은 걸 두고 살았구나. 여행을 해보니까 정말 캐리어 하나만 있어도 충분한 거예요. 1인당 하나씩. 그때부터 제가 미니멀 라이프에 <laughs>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작은 호텔에서 적은 양의 짐을 가지고도 옷도 한 3벌만 있어도 살 수 있겠더라고요. 저 해외 나갈 때 옷이 한 세네 벌밖에 안 들고 나가요. 그래서 옷 얘기 되게 많죠. 옷장에는 자신감을 줄 수 있는 옷만 두자. 마크 주커버그는 회색 티만 계속 입죠. 마크 주커버그는 옷이 자신감이 아니에요. 그냥 아무거나 입어도 사실 상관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예쁘지도 않고 막 대충 입고 편한 옷 맨날 이런 것만 하지 말고 깔끔하고 세련된 거, 기품 있는 거, 그런 옷을 가지고 있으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철사 옷걸이 대신에 나무 옷걸이를 하면 더 옷이 깔끔하게 보인대요. 자기 관리를 할 때 무엇보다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은 건강, 재정 상태, 그리고 아름다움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아름다움 되게 강조합니다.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많은 부분에서 심플하게 사는 것을 다루고 있어요. 두려워해야 하는 것은 미래가 아니라 현재 우리가 놓치고 있는 순간이다. 지금 여기에 집중하면서 천천히 행동하자. 그래야만 순간의 질이 높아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일상을 특별하게 만들기. 일상적인 일을 의식으로 만들자. 아침에 마시는 커피의 첫 모금, 화장을 하는 시간, 오후에 윈도우 쇼핑, 오랫동안 갖고 싶었던 물건을 사는 순간, 사랑하는 사람이 계단을 올라오는 소리. 이런 게 일상의 특별함입니다. 의식처럼. 저는 글 쓰고 책 읽고 <laughs> 유튜브하고 이게 저한테 굉장히 특별한 일상이죠. 집에만 있어도. 돈의 법칙. 돈을 어떻게 심플하게 다룰 것인가. 돈의 법칙이 첫 번째는 돈의 노예가 되지 않을 것. 두 번째는 있을 때 아껴 쓸 것. 이 부분은 저랑 되게 공감이 많이 갑니다. 세 번째는 가계부로 삶을 관리할 것. 돈 문제는 통제하기 힘든 욕구보다는 아무 생각 없이 돈을 쓰는 습관에서 비롯된다고 합니다. 예술품이라고 불리는 물건에 집착하는 우리에게 경종을 울린대요. <laughs> 아름다운 것은요, 집착하는 것이 아니래요. 아름다움이란 집착이 없는 상태, 모든 것에 대해 자유로운 상태를 뜻한다. 실생활에 소박한 아름다움이 내재되어 있어야 한다. 지난 1년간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는 물건은 모두 치우자. 저희 집의 경우도 찾아보면 되게 많아요. 근데 버리는 걸 저 말고는 아무도 좋아하잖아요. 남편도 <laughs> 아이도 버리는 거 되게 싫어해요. 그래서 몰래 버려요, 몰래. 남편이 한 3년간 입지 않은 옷 그런 것도 막 제가 버립니다. 그리고 빈 상자, 종이 가방, 유리병 이런 거 모으지 말래요. <gasps> 유리병 엄청 많아요. 빈 상자도 많아. 버려야겠어요. 쓰지 않아요. 아름다움은 우아한 자세, 부드러운 동작, 품위 있는 태도를 통해 드러난다는 것을 잊지 말자. 표정을 항상 밝게 하고 자세를 바르게 하래요. 이게 아름다움이다.
패스트푸드나 인스턴트 식품부터 피하자. 피부로 관리할 때 값비싼 관리나 화장품 필요 없다. 그러면 사람들이 오잉? 뭐야 이거 돈 많이 써야 피부 좋아지는 거 아니야? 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에 팩트 폭력을 한 방 팍 날려요. 피부가 좋은 사람에게 관리를 위해 어떤 제품을 쓰는지 한번 물어보자. <laughs> 그는 아마 이렇게 대답할 것이다. 아, 별거 안 써요. 저 아는 분은 진짜 피부 좋은데 진짜 별거 안 써요. 한두 개밖에 안 쓰고 화장도 안 해요. 피부가 좋으니까. 선크림도 잘 안 발라. <laughs> 잡티 없어요. 그런 거 보면서 아, 타고난 게 중요하구나 피부는 느낍니다. 단식을 한번 해봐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단식하는 동안에는 신경 쓰는 일은 피하고 물을 마시고 햇볕을 쬐고 운동을 하자. 의식을 준비하듯이 경건한 마음가짐으로 단식이 가져다줄 이득과 즐거움 미리 느껴보자. 단식은 살을 빼는 일이 아니라 몸을 깨끗이 하고 머리를 맑게 하고 기운을 돋우는 일임을 명심하자. 우리가 먹고 있는 것의 3분의 1만으로도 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자. 소식하고 아침 일찍 일어나고 찬물로 샤워하는 일처럼 몇 가지 힘든 일도 받아들이자라고 하고 있어요. 몸이 뻣뻣한 이유가 관절에 불순물이 쌓였기 때문이래요. 아기는 몸에 불순물이 아직 쌓이지 않았기 때문에 유연한 것이다. 기침, 블랙헤드, 거칠거칠한 팔꿈치, 티눈, 여드름, 부스럼 등은 몸이 체내 불순물을 바깥으로 배출하기 위해 애쓰고 있음을 알리는 증상이다. 우리가 불순물이 쌓인 채 살고 있다라는 얘기죠. 먹을 때 그래서 나무 사발에 자기 몸이 필요한 양만큼만 담는데요. 위장은 자신의 주먹 크기라고 한다라고. <laughs> 밥을 요만큼 먹고 살 수 있을까요? 네. 이 작가의 밥상에는 나무 사발에 담은 약간의 밥과 녹색 채소, 작은 생선 한 토막이나 달걀, 두부가 올라온대요. 겨울에는 따뜻한 국을 곁들이고 여름에는 신선한 샐러드를 곁들인다. 프랑스 사람인데 밥을 먹는 거죠. 일본에 거주할 때 쓴 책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밥을 아름답게 차려 먹어라. 예쁘게 하고 먹어라. 그러니까 나도 깨끗하게 씻고 예쁜 옷을 입고 먹으라고 하고 있어요. 예쁘게 세팅해서. 그리고 스트레스 없애는 법. 나쁜 생각, 부정적인 생각, 고민, 걱정을 없애는 방법 중에 하나가 자연 속에서 걷자. 걸으면 생각이 맑아져서 문제를 상대적으로 생각하는데 도움이 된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운동도 하고 싶고 자연 속에 걷고 싶고 청소하고 싶고 정리하고 싶고 막 그런 마음을 불러일으키는 책이에요.
비생산적인 인간관계, 우리 관계 맺기. 이거 읽으면서 아, 내가 인간관계에서 이런 게 부족했구나 라는 걸 되게 많이 느꼈어요. 당신에게 아무런 도움도 안 되는 인간관계를 정리하자. 그리고 좋아하지도 않는 사람들을 생각하는데 1초도 허비하지 말자. 불편한 상황을 맞추려고 애쓰지 말고 남들에게 과도한 솔직함을 요구하지 말자. 우리는 종종 지나치게 주려고 한다. 하지만 이러한 행동은 사랑이나 우정을 얻기 위한 것인 경우가 많다. 이는 그대로의 모습으로는 사랑받지 못할까봐 두려운 마음에 오버하는 것이다. 되게 찔렸어요. 내가 어쩌면 이 사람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너무 오버하고 있지는 않은가? 그런 생각. 말을 조심하기. 말과 관련된 황금률이 있다. 좋은 말이 아니면 아무 말도 하지 말라는 게 그것이다. 말하기에 앞서 일단 생각부터 하고 입을 열자. 뭔가 좋은 일을 했을 때 그것을 떠들고 다니지 말자. 그래야 기쁨이 희석되지 않고 고스란히 간직된다. 말을 너무 많이 하면 에너지를 빼앗기게 되고 말의 무게가 없어진다. 내가 너무 말을 함부로 하고 있지 않은가 생각하게 됐어요. 어쨌거나 남을 비난하지 말자. 그 사람이 되지 않고는 사정을 알 수 없는 법이다. 저도 사람이니까 서운한 거 있고 불평불만을 하며 살았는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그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 사람이 어떤 특별한 사정도 모르고 내가 서운하다, 불평하고 <laughs> 그런 게 아닌가. 물론 서운하다고 말은 하지 않았지만 속으로 아, 이런 것도 내가 진짜 부족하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어떤 원칙을 가지고 있는지 자랑하지 말고 그 원칙을 따르며 사는 모습을 보여주자. 어떻게 먹는 게 바른 것인지 가르치려 하지 말고 스스로 바르게 먹자. 자신이 한 것에 대해서는 그 어떤 자랑도 늘어놓지 말자. 예, 자랑을 그만해야겠습니다. 이 마지막 부분에 명상이 나와요. 아무 생각이 없는 무념 상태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우선 시작하자. 명상 너무 좋죠. 명상을 할 시간이 없다고 늘 생각하면서 명상을 미루고 있는데 좀 우선순위로 둬야겠다라고 마음을 바꿔먹었습니다. 끝으로 심플하게 산다. 가난하게 사는 연습을 해라. 당신이 집 한 칸에 침대 하나, 식탁 하나, 컴퓨터 한 대, 약간의 조리도구, 옷 몇 벌만 가지고 있다고 상상해보자. 자질구레한 장식품은 하나도 없는 그런 집 말이다. 그럼 당신은 지옥에 있는 기분이겠는가? 천국에 있는 기분이겠는가?
가난하게 사는 연습을 하자. 당신이 가진 물건들 앞에서 초연해지자라고 하고 있어요. 진짜 이렇게 텅 빈 공간에 이렇게 약간의 필요한 것들만 두고 사는 삶? 지옥이 아니라 천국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우리가 머리가 어수선한 게 지금 눈에 보이는 이 지저분한 것들 때문이 아닌가 <laughs> 싶습니다. 저 뒤에 있는 것도 제가 <laughs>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욕망을 채우느라 삶을 잃어버린 우리를 위한 일상 성찰. 물건, 집, 시간, 몸, 관계, 마음 이 모든 걸 다루고 있는 심플하게 산다 함께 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